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쉬어가는 시간. 추수 전 벼이삭이 고개를 숙입니다. 바람 따라 일렁이는 황금빛 물결. 오늘도 들녘은 살아있습니다. 풀벌레가 먼저 알립니다. 찌르르르 이제 때가 되었노라고. 그 한 해를 버텨온 이름들. 김덕매, 박복심 어르신의 손길이 알알이 영글어 여기에 모였습니다. 햇살 아래 굽은 이삭처럼 부모의 어깨도 조금 더 숙어졌지만 그럼에도 들녘은 여전히 환합니다. 정성의 시간이 켜켜이 쌓여 오늘의 빛이 되었으니까요. 그리고 어김없이 오늘도 등장합니다. 큰아들, 낡은 장갑을 끼고 익숙한 걸음으로 논을 들어섭니다. 붙잡아 줄 등이 있고 기대어 설 손이 있으니 일은 가족이 됩니다. 첫 줄을 베어내는 순간 한 해의 안부가 들려옵니다. 잘 견뎠다고, 충분히 익었다고. 바람은 곁에서 박수를 치고 햇살은 고개를 끄덕입니다. 오늘도 우리는 함께 거둡니다.